와, 역시 와, 주변 풍경이 정말 아름다워요. 훨씬 더 고즈넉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멋있어요. 아, 근데 되게 불쌍해 보이긴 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연이에요. 오늘은 사패산에 왔습니다. 사패산이 담고 있는 겨울 풍경은 어떨지 오늘도 열심히 올라가면서 보여드릴게요. 화이팅! 회룡역에서 회룡탐방지원센터까지 도보로 약 이십 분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회룡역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걸어서 회룡탐방지원센터에 왔고, 이제 여기에서부터 회룡사까지 계속해서 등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룡역에서 여기 회룡탐방지원센터까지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지금 이 탐방지원센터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등산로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보루길 구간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이 왼쪽 방향으로 가면 북한산 둘레길 도봉동 방면이고, 이렇게 직진을 하면 사패능선 방면이에요. 저는 사패능선 이 점 삼 킬로미터 구간 계속해서 등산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회룡역에서부터 한 삼십 분 가까이 걷고 있는데 요 구간까지는 계속해서 임도길이라서 등산 초반에 큰 무리 없이 등산을 시작하실 수 있어요. 다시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회룡사, 사패능선, 사패산 방면으로 계속해서 등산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옆으로 계곡 물소리가 너무 듣기 좋게 막 흐르고 있어요. 와, 여기 봄가을에 와도 진짜 좋겠다. 이제 회룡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패산 정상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구간 계속해서 등산 진행해 볼게요. 사패산도 북한산 국립공원에서 관리하는 산이기 때문에 입산 시간에 제한이 있습니다. 지금은 동절기라서 오후 네 시까지 입산이 가능하니까 사패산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겨울철에 절은 훨씬 더 고즈넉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회룡사를 지나고 나서부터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진짜 등산로가 펼쳐집니다. 아, 진짜 조용하고 너무 한적하게 등산하고 있어요. 아, 오늘 토요일인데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입니다. 진짜 좋다. 등산로에는 그래도 눈이 많이 없는데 주변에는 아직도 이렇게 곳곳에 눈이 생각보다 많이 쌓여 있어요. 겨울은 확실히 겨울입니다.
지금 등산로 초입의 느낌은 진짜 걷기 좋은 숲길? 아, 너무 만족스러워요. 지금 이렇게 주변을 보시면 너무 조용하고 엄청 고즈넉하게 약간 트레킹하는 느낌으로 걸을 수 있습니다. 오늘 심지어 미세먼지도 없어가지고 시야가 엄청 좋습니다. 회룡사에서 오백 미터 올라왔고 이제 사패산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숲길을 따라서 등산 진행해 볼게요. 지금 이렇게 나무다리를 지나가고 있는데 양 옆으로는 원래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계곡이에요. 물이 많이 얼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졸졸졸졸 들리는 물소리가 약간 힐링 사운드예요. 아, 진짜 걷기 좋다. 아, 이 코스를 왜 이제야 봤지? 진짜 힐링 약간 트레킹 코스예요. 아직까지는. 정상 올라가기 전까지는 섣부른 판단을 하면 안 돼요. 우리나라 산은 늘 반전이 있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문득 고개를 들었는데 아, 주변 풍경이 정말 아름다워요. 눈이 막 많이 쌓인 게 아닌데도 지금 눈앞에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제가 추위를 진짜 많이 타잖아요. 그래서 사실 오늘 날씨가 좀 추운 날이어가지고 아, 겨울에 등산 막 이랬는데 지금 이 풍경을 보니까 또 겨울 등산의 매력이 있습니다. 겨울이 아니면 이렇게 하얗게 눈 덮여 있는 산을 볼 수가 없잖아요. 역시 우리나라가 사계절인 데는 다 큰 뜻이 있다. 아, 아, 주변의 풍경이 사실 이거는 분명히 카메라에는 제대로 안 담기겠지만 아, 진짜 좋다. 여기 이렇게 좋은 코스였네. 등산로 초반을 지나고 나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은근하게 돌길 오르막 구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오르막 엄청 길어요. 이제 이 구간부터 약간 어, 나 등산한다 약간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맛이 있어야 등산이죠, 그쵸? 이런 거 없으면 약간 등산한 것 같지가 않은 것 같아요. 하체 근육에 힘이 빡 들어가는 느낌이 나야 이제 등산 좀 했다 라고 할 수 있죠. 확실히 겨울철 등산은 덥고 춥고 덥고 춥고의 막 연속이에요.
지금 요 구간이 약간 사패산 요 회룡사 코스의 활용점점인 것 같습니다. 와, 오르막 구간이 일단 일 차로 끝났습니다. 와, 길었다. 지금 엄청 많이 오르막길 올라왔어요. 오르막길을 올라오면 회룡사거리 쉼터가 나옵니다. 회룡사거리 쉼터에 도착하면 좌측으로는 자운봉 가는 방면, 우측으로는 사패산 정상으로 가는 방면입니다. 계속해서 등산 진행해 볼게요. 능선 구간의 시작이라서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와, 역시 산바람 진짜 무섭다. 오, 추워. 바람을 이겨내면서 열심히 사패산 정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까 회룡사거리 쉼터에서 자운봉 방향이랑 사패산 방향 갈림길 이정표를 보는데 예전에 사패산 도봉산 연계산행했던 게 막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날이 따뜻해지면 다시 한번 사패도봉 연계산행 가야 되겠어요. 능선길에서 바람 맞으니까 갑자기 너무 추워져가지고 바로 또 이렇게 옷을 꺼내 입었어요. 확실히 겨울 산행은 레이어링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진짜 옷을 얼마나 잘 챙겨 입느냐에 따라서 겨울 산행의 질이 달라지니까 종류별로 또 한 두세 개 정도 챙겨서 다니면은 훨씬 더 따뜻하고 건강하게 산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사패산 정상까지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능선길 따라서 정상까지 등산 진행해 볼게요. 그래도 오늘 다행인 게 춥기는 하지만 날씨도 맑고 공기가 좋아서 정상 가면은 멋있는 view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 사패산이 바위가 굉장히 넓고 또 거기에서 조망하는 view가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정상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아, 아, 빨리 가서 정상 구경하고 따뜻하게 배도 채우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역시 정상에 오르기 전에는 이런 오르막 암릉 구간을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사패산 정상 백오십 미터를 남겨놓고 이렇게 암릉 구간이 펼쳐집니다. 와, 제 뒤로 와, 펼쳐지는 풍경이 정말 멋있어요. 아, 조금 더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와, 여러분 보이시죠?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날이 맑아서 와, 시야가 정말 멋있습니다.
사패산 정상 직전 암릉 구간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여러분, 사패산이 이렇게 풍경이 좋아요. 이 마지막 계단만 올라가면 사패산 정상에 도착입니다. 여러분, 사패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와, 진짜 오랜만이다. 와. 해발 오백오십이 미터 사패산 정상입니다. 제 눈앞에 펼쳐진 멋있는 풍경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패산 정상을 사랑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뷰도 너무 좋은데 이렇게나 바위가 너르게 있어서 어디에서 풍경을 조망해도 멋있고 쉬어가기에도 정말 정말 좋은 정상이에요. 사람이 많아도 내가 앉을 공간이 진짜 넉넉하게 있는 너무너무 좋은 산이에요. 그리고 어디서 풍경을 조망을 해도 시야가 빵빵 터진 산입니다. 아, 근데 되게 불쌍해 보이긴 한다. 저는 사패산 정상에서 맛있게 컵라면도 먹고 이제 하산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정상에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내려갈 때 길이 굉장히 미끄러워서 오늘도 안전하게 하산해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안전하게 하산했습니다. 회룡역에서 회룡탐방지원센터 그리고 사패산 정상까지 이어지는 오늘의 등산 코스는 초보자분들을 포함해서 모두한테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등산 코스였어요. 등산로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트레킹하는 느낌으로 정상까지 올라가면서 크게 어려움 없이 등산을 마무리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사패산은 정상의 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정상에서 여유 있게 풍경을 조망하면서 즐길 수 있는 것도 너무너무 큰 장점이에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신나게 달려와서 바로 댓글 다니까 응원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